자, 그러면은 이거 기억나나 봅시다. 여러 개, 여러 개의 문자가 있는데요. 여러 개의 문자가 있는데 차수가 어때요? X랑 Y랑? 똑같아요. 뭔 말인지 이해되니? 얼른 앉아. X, Y 차수가 똑같죠? 차수가 똑같아. 그럼 선생님 그때 뭐라 그랬지? 어떤 걸로 정리하라 그랬죠?
맞은 것.
아니야. 차수가 똑같으면 아무 문자로나 해도 돼요. 아무 문자로나. 다를 때가 낮은 거. 뭔 말인지 알겠니? 음, 그럼 아무 문자. 근데 우리가 뭐가 편해? X가 편하단 말이야. 그럼 X에 대해서 내림차순. 자, 간다. 잘 봐. X 있는 거 요거 요거. 묶어. 얘는 이와이 더하기 삼의 X. 그 다음에 나머지 그냥 그대로. 마이너스 삼와이 제곱 더하기 오와이 플러스 일. 됐나요? 자, 잘 봐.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패턴이냐면, 얘 봐봐. 얘 X에 대한 몇 차식이야? 이 차식이죠? 어, 인수분해가 돼. 얘가 잘 봐. 인수분해 돼. 잘 봐. 이거 할 때 마이너스 같은 거 묶고 해. 그래야 너네가 좀 더 편해요. 자, 해볼게. 일, 삼, 이, 일. 마이너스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. 그럼 따라서 아, 어떻게 되냐면 잘 봐. 얘 y 빼기 이. 얘는 삼와이 더하기 일. 자, 그 다음 얘 x, 여기 x, x. 자, 이제 크로스 할 건데, 자, 여기 원래 마이너스 있죠?
네.
얘 플러스 플러스 이와이 더하기 삼 나오려면 어디다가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?
위에.
위에 거니? 이렇게. 그럼 얘 봐봐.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얘 되네. 이해되죠? 음, 그래서 얘가 토탈로 아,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야. 이거 정리하세요. 꼭 정리해. 책에다가. <clears throat> 책이든 노트든. 아, 노트에 하지 마. 책에다가 해라. <clears throat> 자, 얼른 정리하세요. <clears throat>